제가 저번 시간에 클럽 헤드를 잘 던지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의 코킹, 이 코킹이 꼭 나와 있어야 된다, 이 내용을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강조하는 왼손등 보잉과 손목 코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레슨 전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택 권한도 없어요. 골프 스윙에서 코킹과 보잉은 무조건 꼭 해야 되는 필수 조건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제가 과거에 겪었던 것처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계시겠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서 골프를 잘 치고 있을 때, 본인이 목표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을 때 분명 보잉과 코킹을 하고 있을 거예요. 뭐 나는 코킹 안 하고 친다, 보잉 안 하고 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지만 결국 돌고 돌아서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일단 먼저 코킹을 말씀드리면, 코킹의 역할은 백스윙 때 클럽의 헤드를 이렇게 묶어두고 다운스윙 때 풀면서 클럽의 헤드에 가속감을 줍니다. 이 클럽의 스피드를 만드는 역할을 해요. 클럽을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스피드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 가속감을 만들기 위해서 헤드를 묶었다가 반대쪽으로 풀면서 이 클럽의 본질적인 성능, 샤프트의 특성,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코킹을 안 하게 되면 이 클럽 자체를 느낄 수가 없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애초에 던질 것을 미리 만들어 놓아야 던질 수가 있지, 만들어 놓지 않고는 던질 것도 없다, 가속할 것도 없다, 클럽을 느낄 것도 없다. 그리고 이 왼손등의 보잉, 이 보잉은 역할이 굉장히 광범위해요. 그런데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스윙을 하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입니다. 그러면 양팔이 조화롭게 다 강하게 써져야 돼요. 다 자유롭게 써져야 되고요. 하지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리드는 왼손, 왼팔이 해야 됩니다. 오른손, 오른팔이 덤비면 안 되고 왼손, 왼팔이 리드를 하고 오른손, 오른팔은 그 리드에 도움을 준다. 그래서 임팩트 때 올바른 자세 모습이 이렇게 오른쪽은 찌그러져 있고 왼쪽은 꼿꼿하게 펴져 있죠. 손등도 이렇게 펴져 있어야 맞잖아요. 이렇게 굽어져 있으면 풀려 맞는 것이니까 정타도 나오지 않고 비거리도 나지 않고. 그래서 이 임팩트 때 공이 맞추는 순간에 가장 최적화된, 공에 가장 100% 힘 전달을 할 수 있는 이 왼팔 리드와 왼손등 리드, 이 모습을 백스윙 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얼마나 쉽겠어요. 임팩트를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운스윙 때 내가 클럽을 어떤 식으로 내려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백스윙 때 그냥 유지만 해서 끌고 오면 됩니다. 꼭 해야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클럽의 페이스, 이 클럽의 생김새를 유지를 시켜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보면 정타가 잘 나오지 않거나 방향성이 나오지 않는 이유 보면은 다운스윙을 할 때 열리면은 닫으려고 그러고 닫히면은 열려 그러고 조정을 하려고 그럽니다. 이 짧은 순간에 내가 클럽 페이스를 일자로 어드레스를 잡은 것처럼 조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어쩌다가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이 보잉이라는 것은 이 손등이 펴지는 각도로 클럽의 헤드를 꺾었을 때 일단 열리는 거는 다 잡아줍니다. 채가 열려서 들어오는 건 다 잡혀요. 그렇다고 많이 해서 다치지는 않아요. 로프트만 많이 다치지 열리는 거는 다 잡아주고 다치지는 않아요. 굉장히 신비한 각도죠. 그래서 이 보잉을 많이 했을 때 정말 많이 했다 내가 그러면은 탄도가 많이 낮아집니다. 공이 안 떠버려요. 그 외에는 보잉을 많이 해서 문제 될 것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스윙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분석을 해봅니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초보 때 처음에 보잉을 배웠으면 이러한 동작들이 안 나왔을 텐데, 처음에 골프채를 막 잡으면 대부분 다 열립니다. 99% 다 열려요. 공을 다 우측으로 보내는데 이걸 보잉을 통해서 클럽을 닫는 방법만 알았더라면 상체를 돌리면서 덤벼서 친다거나 아니면 뭐 덮어서 친다거나 깎아서 친다거나, 이게 다 공을 타겟 방향으로 왼쪽 방향으로 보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나오는 문제점이에요. 손등으로 클럽 페이스만 열리지 않게 닫을 수 있었으면 이러한 문제 애초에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보잉을 배웠다면 골프가 굉장히 쉽지 않았을까, 뭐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이 보잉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는 거는 다 잡아주고 앵글이 왼쪽을 바라보는 각도, 닫히지는 않아요. 로프트만 많이 닫아집니다. 보잉을 잘못하고 있는 가장 많은 케이스가, 보잉은 클럽 페이스가 바닥을 바라보게, 로프트가 7번이 6번, 5번처럼 이렇게 엎어져 있게, 이게 보잉인데 이 toe 쪽을 좀 말아요. 이렇게 클럽 헤드를 닫으면서 갑니다. 이렇게 해도 손등이 펴지거든요. 그런데 이건 보잉이 아니에요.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그대로 유지하면 훅 나잖아요. 유지하려고 하겠어요? 풀어버리거나 다시 열어버리거나 다운스윙 때 다시 변형을 줘야 됩니다. 모양 보면 되게 비슷하거든요. 옆에서 보셔도 올바른 보잉을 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toe 쪽이 닫히게, 클럽 페이스가 닫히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차이 나나요? 1번, 2번. 별로 차이 안 나죠. 둘 다 클럽 페이스가 바닥을 보고 있긴 해요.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다른 동작이에요. 보잉을 제대로 하면 다운스윙 때 끌고 오는 힘이 엄청 강해지고 공이 맞는 손맛도 좋은데, 2번처럼 클럽 페이스 앵글을 닫고 치면 그냥 닫고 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 보잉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그립에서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왼손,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이 손가락 3개가 그립을 강하게 쥐고 있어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데, 이 손가락 3개를 강하게 잡아놓고 정말 세게 잡아도 됩니다. 강하게 잡아두고 클럽의 페이스가 바닥을 바라보게 엎으면 이건 보잉이에요. 그런데 손바닥으로 그립을 잡거나 손가락 3개의 악력이 약하면 클럽을 손목으로 컨트롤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보잉각이 잘 나오지 않거나 해도 힘들거나 굉장히 불편해요. 끌고 왔을 때 힘도 잘 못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될 게 어드레스를 잡아놓고 테이크백을 딱 합니다. 보잉을 한 상태에서 오른손을 놓고 왼손 손가락 3개로 손등이 더 펴지게끔 꺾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편안하게 꺾이면 올바르게 보잉이 된 거고, 이 손가락 3개의 힘이 없거나 그립을 손바닥으로 잡았다, 혹은 보잉을 하지 않고 그냥 클럽 페이스를 닫기만 했다, 제가 하면 안 된다고 한 동작, 그 동작을 했다 그러면 백스윙 딱 들어서 꺾어보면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많이 안 꺾입니다. 보잉은 굉장히 많이 꺾이는데 이 각도는 잘 안 꺾여요. 그리고 꺾인다고 하더라도 손등에 무리도 많이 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올바른 보잉은 손가락으로 잡아두고 손가락 3개로 클럽 페이스를 갖고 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잉 연습을 할 때는 이 손가락 3개 가지고 클럽 페이스가 바닥 보는 연습을 하세요. 테이크백에서 손가락 3개를 꺾어서 손가락 3개의 힘으로 클럽 페이스가 바닥을 바라보게. 제가 이 보잉을 많이 하면 공이 안 떠버린다 그랬죠. 제가 최대로 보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손등이 펴져 있다 못해 아예 반대로 이렇게 굽어져 있죠. 이거 그대로 치면 공 띄우기 힘듭니다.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보잉 각도를 최대로 주고 여기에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꺾이는 코킹을 해주면 최대로 필 수 있는 각도가 일자예요. 자, 이 핸드폰으로 설명을 드리면 보잉만 많이 하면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어요. 팔뚝과 손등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그런데 보잉과 왼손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꺾어주는 수직으로 클럽을 세워주는 이 코킹까지 하게 되면 최대가 일자예요. 일자. 이 일자보다 더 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보잉과 코킹을 정확하게 했다고 한다면 엄지손가락 방향으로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90도, 왼손의 새끼손가락 쪽 이 그립이 놔지지 않는 내가 꺾을 수 있는 최대, 그리고 보잉도 최대로 했다고 한다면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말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딱 손등과 팔뚝이 반듯하게 일자로 펴져 있기만 하면 보잉은 완성이에요. 이거 그대로 백스윙 top까지 갔다가 끌고 오면 임팩트 자세입니다. 그래서 기준은 손등은 펴져 있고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코킹 각은 최대로 만들고, 이 각도를 만들어서 공을 치는데 나는 이렇게 쳤을 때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슬라이스가 난다 그러면 그분들만 보잉 각을 더 만들면 돼요. 아까 이렇게 손등이 굽어져 있게. 이런 분들은 다운스윙을 할 때 뭐 코킹이 유지되지 못하고 풀려버리거나 뭐 보잉이 유지되지 못하고 scooping 방향으로 풀려버리거나 이랬을 경우니까 풀릴 걸 감안하고 조금 더 만드는 거예요. 보잉을. 공이 우측으로 간다 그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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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공이 똑바로 간다 그럼 다시 일자.
천천히 다시 일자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될 목표와 올바른 동작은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꺾이는 코킹, 이 코킹은 더 이상 꺾이지 않을 정도, 내가 만들 수 있는 최대 이 90도를 만들어주고 팔뚝과 손등이 반듯하게 일자가 되게 보잉 만들어주기. 오늘 레슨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코킹과 보잉을 완성을 한다면 백스윙이 너무나 쉬워지고 이 모습 그대로 유지만 하면 되니까 다운스윙이 너무나 쉬워집니다. 정타 너무 쉬워져요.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이 코킹과 보잉 완성해 보시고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